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아, 열두 번째 만남입니다. 이제 어느새 어, 한타스가 됐네요. 한타스가 되는 날인데 오늘 어, 어떠세요? 아, 이곳은 어, 오늘 또 이제 어제 지난 밤부터 해서 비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어, 아침에 오전 중에는 이제 소강 상태이긴 하지만 어, 목요일을 맞이하는 아침, 음, 나름 어, 좀 촉촉한 그런 분위기에 어, 좀 어, 흐릿한, 그 왠지 좀 센티멘탈해지는 그런 날씨죠. 어, 특히 환절기이고 어, 요즘은 이제 음, 그 식중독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 식중독 생각하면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먹고 마시는 게 참 얼마나 중요한가. 그 먹고 마시는 것으로 인해서 사람이 어, 달라질 수도 있고 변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느꼈습니다. 이 육체적인 부분은 그 생체 리듬에 따라서 어, 달라질 수도 있는데 무엇을 먹느냐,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또 누구와 먹느냐에 대한 이야기도 에, 함께 해봤으면 싶습니다. 어, 아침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제 계절이 어느새 이러, 이러한 상황이 됐는데 이제 어, 여름도 아닌 가을도 아닌, 예, 하여튼 그래도 시인에게는 어, 어떠한 날씨든 어떠한 계절이든 상관없이 시를 쓸 수 있는 많은 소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들어오는 생각, 내 마음속에 들었던 그런 생각이 하나의 글로 표현되고 문장으로 표현된다면 그것이 한 줄의 문장으로 연결되어져서 귀결지어지기만 한다면 그것은 당신의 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시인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라고 그래 누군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글쎄요, 시인이라 그래서 뭐 특별한 생각을 따로 하는 게 있을까요? 그랬더니 음, 그래도 시인다운 뭐 질문 뭐 저 답변 한마디 해주시면 어떨까요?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글쎄요, 시인은 어, 세상의 모든 어, 공기를 먹고 살죠. 인간이니까. 하지만 어, 시인은 사랑을 먹고 삽니다. 그렇게 답했습니다. 사랑이란 음, 물론 뭐 어, 에로스적인 사랑도 있고 필리아적인 우정의 사랑도 있고, 예, 하지만 그러한 사랑들 말고 어, 정말 소중한 사랑이 무엇일까, 예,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삶을 살면서 접하는 모든 것이 사랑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 사랑 안에 배려와 이해와 예, 어, 어떠한 그 상대에 대한 관심, 뭐 기대, 바램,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하지만 어 사실은 사랑이라는 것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게 우선이겠죠. 그래서 먼저 어 예전에는 뭐 사랑은 쟁취하는 자의 것이다, 뭐 이런 과격한 말도 표현들도 썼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남녀 성 구분이 동등한 입장에서 서로가 서로의 의사에 반하는 행위나 언행으로 해갖고 이루어질 수 있는 사랑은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간혹 있다고는 합니다. 어, 들어보기는 했습니다만 그 사랑의 순수성이나 진실성이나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어, 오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팔월 오늘이 십일일입니다. 예, 목요일. 하여튼 어, 이 날이 여러분에게 어떤 기회나 또 어떠한 그 과제를 줄 수 있는 그런 날일지 모릅니다. 저 자신에게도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습니다. 약속도 있고 해야 될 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때에 따라서는 그것이 어떻게 음, 변화될지도 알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부분을 나름대로 생각하다가 사실 저는 이제 그, 음, 제가 음, 가끔 찾는 시를 쓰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곳에 에, 갔었습니다. 그 글을 제가 기억하나요? 라는 시로 어, 오늘 낭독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제출하는 시입니다. 기억하나요? 다선 김승호. 그 여름날의 시원했던 이야기 어느새 추억이 되었지만 난 가끔 이곳을 찾곤 한답니다. 기억하나요? 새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너와 나의 웃음소리가 아직도 남아있는 좋은 곳. 기억은 강물이 되어 흐르고 숲은 푸르름으로 부르짖네요. 추억은 계곡물 따라 흐르며 당신 모습 보려 하늘을, 하늘을 담고 있네요. 기억할게요. 우리의 여름날을 좋은 곳 그곳에 가면 늘 반겨줄 테니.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시에서 저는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을 떠올려 봤습니다. 그 기억하는 곳, 그 좋은 곳이라는 표현 안에서 계곡의 흐름과 어, 자연의 여유와 내 마음의 어, 어떤 면에서는 케어랄까요? 힐링을 하면서 나름대로 어, 우울하고 답답했던 마음들을 사실은 차분하게 정돈하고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왠지 어, 누군가 어, 있을 것 같은 생각, 그런 기대감. 근데 그 하늘을 보니 하늘의 어, 구름과 물 위에 비춰진 하늘의 구름과 너무 어, 같았습니다, 사실. 그래서 어, 어제 이제 소강 상태였죠. 비가 소강 상태고 굉장히 무더위가 있는 그 와중에 음, 해지고 음, 일 마치고 나름대로 제가 잠깐 짬을 내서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생활하는 생활 속에서의 짜투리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어, 한 시간 삼십 분 뭐 이 정도의 시간들입니다. 누구나 갖고 있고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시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자 하면 그 하고자 하는 곳에서의 나름대로 찾을 수 있는 그 시간, 나만의 시간을 어, 여러분도 한번 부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동기부여라는 것, 어, 시를 쓰기 위해서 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다든가, 뭐 나름 어, 새로 생긴 카페를 찾아서 혼자서 어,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잠시 음, 시상에 잠겨보고 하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것도 좋습니다. 그것이 편의점 어, 천칠백 원짜리 봉지 커피라도 상관없습니다. 저도 가끔 어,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곤 합니다. 그 시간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나 주어질 수 있는 어, 소중한 것이기도 하면서도 누구에게나 똑같이 동등하게 주어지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지는 그 소중한 시간들을 아주 어, 적절하게 활용하시는 그런 어, 지혜로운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내 이웃과 내 주위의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